여러분, 진로 고민 많으시죠? 그 고민 이제 끝낼 시간입니다. 단국인이 원하는 곳으로 가는 길, 우리가 준비했습니다. 바로 진로 시리즈 프로그램. 스텝 1! 진로 처음 시리즈. 진로 고민이 처음이신가요? 편입생, 복학생도 포함해서 맞춤형 특강이 쫙 준비돼 있어요. 취업, 창업, 진학, 공직, 프리랜서 등 다양한 사회 진출 방법을 소개합니다.
대학원 가야 할까? 사기업? 공기업? 프리랜서?
그냥 진로 시리즈 들어봐. 다 나와 있어.
처음 같으면서도 처음이 아닌 그 느낌, 여러분도 공감하시죠? 공무원부터 프리랜서까지 다 알려드립니다. 스텝 2! 진로 레벨업 시리즈. 이번엔 좀 더 구체적으로 단과대학별 진로 역량을 키워주는 특강이에요.
반도체? 빅데이터? 인공지능? 제대로 알고 싶은데.
그것도 진로 레벨업 시리즈에 다 나와 있는데 들어보는 거 어때?
스텝 3! 실전 진로 시리즈. 선배들과의 토크 콘서트부터 직무 부트캠프, 진로 설계 캠프까지 실전에서 진짜 필요한 모든 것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진로 시리즈 프로그램만 있으면
단국인은 자신이 원하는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.
단국대 진로 시리즈 프로그램과 미래를 설계하세요. 신청은 영웅스토리에서.